하까이 예언서의 시작입니다. 다리우스 임금 제2년 여섯째 달 초하룻날 주님의 말씀이 하까이 예언자를 통하여 스알티엘의 아들 즈루빠벨 유다 총독과 여호차닥의 아들 예수아 대사제에게 내렸다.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 백성은 주님의 집을 지을 때가 되지 않았다고 말한다. 주님의 말씀이 하까이 예언자를 통하여 내렸다. 주님의 집이 무너져 있는데 너희가 지금 판벽으로 된 집에서 살 때냐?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가 살아온 길을 돌이켜보아라. 씨앗을 많이 뿌려도 얼마 거두지 못하고 먹어도 배부르지 않으며 마셔도 만족하지 못하고 입어도 따뜻하지 않으며 품팔이꾼이 품삯을 받아도 구멍난 주머니에 넣는 꼴이다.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가 살아온 길을 돌이켜보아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집을 지어라. 그러면 나는 그 집을 기꺼이 여기고 그것으로 영광을 받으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자, 9월 25일 연중 제25주간 목요일 제1독서 하까이 예언서 1장 1절에서 8절이고요. 매일미사책 130, 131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또 한번 말씀드리고 갈까요? <laughs> 구독 안 하신 분들 <laughs> 구독 저에게 힘이 됩니다. 그리고 좋아요, 댓글 달 때는 성함과 세례명 적고 하실 말씀 하시면 요즘에 그렇게 많이들 응해 주셔서 세례명 부르고 댓글로 소통하니까 훨씬 더 정겨운 느낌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자, 그렇게 해주시고요. 독서를 처음 하신 분이거나 또는 우리가 좀 시간이 지나면 가장 기본으로 지켜야 할 것들을 또 깜빡깜빡 잊곤 하죠. 그래서 다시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에서는 이게 중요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하까이 예언서의 시작입니다. 하고 나서 다리우스 임금 바로 들어가지 않고 어떻게? 하나, 둘, 셋, 세 박자 정도 쉬고 본격적으로 시작. 다리우스 임금 제2년 여섯째 달 초하룻날. 그리고 가장 기본 쉼표 있죠? 쉼표에서는 한숨 쉬기.
주님의 말씀이 하까이 예언자를 통하여 그리고 대사제에게 내렸다. 한 문장이 끝나죠? 그러면 또 하나, 둘, 셋, 세 박자 쉬기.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큰 따옴표 있죠? 큰 따옴표 이전에는 하나, 둘, 두 박자 쉬기. 그리고 또 계속 오늘 큰 따옴표 나옵니다. 예언자를 통하여 내렸다. 하나, 둘, 주님의 집이 무너져 있는데 이렇게 반드시 이거 지켜주시고 그리고 끝나는 부분 보세요. 그러면 나는 그 집을 기꺼이 여기고 쉬고 한숨 한 박자 쉬었어요. 그것으로 영광을 받으리라 하고 나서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하고 나서 하나, 둘, 셋, 세 박자 쉬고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가는 거. 이거 아주 기본으로 지켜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아, 여기는 오늘 어떤 말씀을 낭독할 건지 알려주는구나 이렇게 느끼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요. 한 문장 끝났구나. 아, 거기서부터는 대사구나. 이렇게 정리가 되게끔 낭독하는 거. 이게 바로 배려하는 낭독. 독서의 기본 꼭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